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시는 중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많은 주석가들이 베드로 후서를 사도 베드로의 유작의 성격을 띠는 그런 편지라고 말합니다. 12절을 보면 그것이 무슨 뜻인지 조금 이해가 되는데요. 12절에서 베드로는 자신의 편지를 수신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그대들이 이미 진리에 서 있는 줄 안다. 그런데도 노파심에 내가 이것들을 생각나게 하고자 전한다 말씀합니다. 13절부터 베드로는 내가 이 장막을 떠나기 전에 너희에게 일깨우려 한다 이렇게 언급하면서 16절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대로 베드로 사도가 편지하고 있던 교회들은 고난받고 또 박해를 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중에서 성도들은 다음 두 가지 사실들에 대하여 크게 의심하게 됐습니다. 먼저는 과연 끝이 보이지 않는 이 고난의 현실에서 우리가 끝까지 버텨내는 것이 가능한 일인가? 이것을 의심했고요. 다른 하나는 믿는 자들에게 이처럼 고난이 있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그렇다면 과연 주님이 진짜 다시 오시기는 하는 거냐? 주님의 재림을 의심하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러한 의문이 드는 때가 있습니다. 과연 세상에 진실이 승리하고 또 사랑과 선이 이기며 빛의 자녀들이 영광에 이르는 것이 현실이 될 수 있냐는 그런 의문 말입니다. 우리가 보게 되는 세상은 항상 거짓이 진실을 덮어먹는 것 같습니다. 악한 계교를 가진 사람들이 늘 선을 이기는 것 같고, 또한 사랑과 헌신의 방법보다는 자기의 욕망을 이루고 그래서 권모술수를 써가며 이익을 꾀하는 그러한 셈법으로 사는 사람들이 언제나 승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하여 어둠의 세력과 그 질서가 결과적으로는 빛의 자녀들을 다 집어삼키는 듯 그렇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을 마주할 때면 우리도 이런 의문이 듭니다. 진짜 주님이 오시기는 하는 건가? 정말 주님이 세상을 주권적으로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이 맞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면에서 보면 베드로 후서를 접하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어려움은 곧 우리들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런 우리들에게 베드로는 적어도 두 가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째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나그네 의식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베드로 전서와 또 후서에서 베드로는 특별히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나그네로 사는 삶이다, 그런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베드로 사도는 내가 내 장막을 떠나 다시 하늘로 가기 전에 일깨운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네 삶은 정말 잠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그런 사명으로 사는 삶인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저로 예를 들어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는 목회자로서, 또한 남편으로서, 또 세 아이들의 아빠로서, 그리고 부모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중에 너무도 쉽게 착각하는 것이요, 바로 이 나그네 의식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상하리만큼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시간, 우리들이 누리는 물질, 이 모든 것이 마치 우리가 영원히 누리고 지속시킬 수 있는 그런 내 소유인 것처럼 여기곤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자식과 부모 간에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것을 두고 서로 마음이 상하고 다툼으로 가족끼리 틀어지곤 합니다. 또한 그렇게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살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랑만 하고 의지만 하며 살기에도 모자란 그런 인생 중에 우리가 늘 상처만 주고 그렇게 상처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어느새 훌쩍 커버린 그런 자녀가 분가를 하게 되고 부모님과 떨어져 살게 되면 참으로 허전한 마음, 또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듯 우리네 모든 대부분의 문제들은요, 거의가 다 바로 이 나그네 의식이 없어서 생기게 되는 문제들입니다. 그게 영원히 내게 있고 또 그게 내 소유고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여기며 사는 데서 생겨나는 어려움인 것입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말씀합니다. 이런 우리들에게도 여지없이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쳐놓고 살던 이 장막을 떠나는 때, 그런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 15절에 우리가 떠난 후에라도 이런 것들을 생각나게 하려고 이렇게 노파심의 말씀을 전한다 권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바로 이러한 나그네 의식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보고 또 사랑의 마음으로 보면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것은 다 주님께서 우리네 나그네 인생 중에 잠시 잠깐 허락하신 그 은혜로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것일 뿐입니다. 이런 나그네 의식으로 살아갈 때라야 우리는 책임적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소유, 이러한 만남들을 우리에게서 거두어 가시기 전에 여기에 충실해야겠다, 그렇게 허락하신 시간 안에 사랑만 실천하며 살아야겠다 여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야야 우리 안에 드는 인생의 공허함과 그런 허무의식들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하나님 행하신 일들에 대한 그 기억이 중요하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된 구원의 기억들이 사라졌을 때 언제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을 때 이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형제와 자매와 가족 간의 사랑에 실패했습니다. 또한 백성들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 그 하나님의 돌봄과 이끄심을 망각했을 때 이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이 열강의 침략 속에서 숱한 어려움과 고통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부담 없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기억해내야 합니다. 베드로도 17절에 말씀합니다. 이것이 지금 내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다. 자신이 직접 주님을 경험하고 또 목격한 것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큰 영광 중에 높이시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심을 자신이 직접 체험했으므로 지금 교훈하고 있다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역사를 끊임없이 기억하고 또 회상하고 사모함으로 지금 내게 새롭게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기대해야 합니다. 주님이 어렵고 힘겨운 이 세상살이 중에 끊임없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딸이요, 사랑을 받아 마땅한 자녀다. 내가 너의 그 인생과 그리고 삶을 늘 기뻐한다. 이것이 늘 확인되고 기억됨으로 우리에게 경험될 수 있도록 성령께 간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20절의 언급처럼 성경이 곧 그러한 기억과 증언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그 경험들이 압축되어 있는 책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지금 경험한 사람들의 생생한 신앙의 경험들을 우리가 기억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바라기는 우리에게 이러한 신앙의 경험들이 날마다 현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안에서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로 허락해 주신 우리네 나그네 삶, 그 나그네 인생 중에 늘 선한 돌봄과 이끄심으로 그렇게 함께 하셨다 날마다 간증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남은 한 주간도 어려운 세상살이 또한 어려운 인간관계 속에서 날마다 주님의 사람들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잠시 잠깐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그 나그네 인생, 나그네 시간, 또 나그네적인 그런 많은 관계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러한 나그네 의식을 잊음을 통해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하다 여기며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우리가 귀를 기울임으로 우리에게 잠시 잠깐 주어진 시간, 주어진 물질, 또한 주어진 모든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주고 받으며 그렇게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만을 찬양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